안녕하십니까. BJ scimath입니다. 사랑과 기쁨과 희망을 드리는 BJ scimath. 자, 멘트가 중독성이 쩔죠, 여러분들? 오케이. 자, 아프리카TV 생방송 중인데요. 자, 물리 문제를 하나 질문을 주셨습니다. 물리 문제. 이게 몇 년도 문제였더라? 몇 년도? 자, 이게 몇 년도 문제였냐면요. 2014학년도 9월 평가원 19번 문제. 자, 9월 평가원 19번 문제. 오케이. 일단 여러분들 그림 하나 그려놓고 갈게요. 자, 그림 하나 그려놓고 갑시다. 어떤 그림이냐면요. 자, 어떤 그림이냐면, 자, 이쪽에 일단 그림을 크게 하나 그려놓을게요. 여기에 물이 있고요. 물이 있고. 자, 밑면적이 섹션이랍니다. 밑면적이 섹션. 면적이 섹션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높이가 여러분들 H1, height 1이고요. 그 다음에 A가 이렇게 떠 있네요. A가 이렇게 떠 있어요. 오케이. A가 이렇게 떠 있고, 그 다음에 B가 있네요. 여기 B가 있는데, B에 주어진 데이터가 2로 V입니다. 2로 V. 2로, 아, 잠깐만요. 어이구, 2로 V. 2로 V. 자, 2로 V라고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 그림이 또 있네요. 오른쪽 그림이 또 있어요. 자, 보세요. 여기서부터 A까지가 H2고요. H2고. 자, 그 다음에 A가 이렇게 있고요. A가 이렇게 있고, 이 녀석이 이렇게 잠겼네? 오, 야, 잠겼네. 잠겼네요. B래요. B래요. 자, 1, 2, 3, 4님 다시 반갑습니다. 자, 이 문제는요, 이 문제는 학생들이 어려워하는 이유가 딱 하나 있어요. 딱 하나 있어. 딱 하나 있습니다. 딱 하나 있어요. 뭐냐면, 어떤 부분에 대해서 고민을 해서 다른 곳으로 빠지는, 마이옴님 정말 오래간만에 오셨다. 마이옴님 정말 오래간만에 오셨네. 자, 어떤 함정에 빠질 수가 있냐면, 네, 반갑습니다. 어떤 함정에 빠질 수가 있냐면, 얘가 이렇게 가라앉아 버리면 얘가 떠오르니까, 얘가 떠오른 만큼 이들의 높이에 영향을 주지 않을까라는 그런 사이드길로 빠져나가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거는 되게 어렵게 바라보시는 친구들이 있는데, 절대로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부력은, 자, 부력 관련 문제는요, 부력과 중력의 평형으로 해석하셔야 돼요. 부력과 중력과의 평형으로 해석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부력과 중력과의 평형. 자, 요걸 해석하시면 너무나 쉽고 간단하고 그냥 금방 끝나는 문제예요. 자, 봅시다. 물의 밀도가 로랍니다. 로, 로, 로. 자, 그러면 물의 부력이 있겠죠? 물의 부력은 이렇게 떠받치는 힘이고, 이들이 갖고 있는 중력이 있겠네. 그렇죠? 중력값, 힘의 값, 무게값이죠. 그러면 가에서 먼저 해석을 해보시면, 자, 보세요. 가 같은 경우는 어떤 게 가능합니까? 어떤 게? 자, 보세요. 일단 요거 물의 부력은 로 VG죠. 그쵸? 로 VG. 로 VG. 근데 이 물이 갖고 있는 부피는 단면적 S 곱하기 H가 결국은 물의 부피 아닙니까? 그래, 안 그래요? 그렇죠? 그렇죠? 자, 다시 긴 걸로 갑시다. 좀 긴 걸로. 자, 갈게요. 가에서, 자, 보세요. 가에서 물의 부력은. 자, 저 물체들의 무게의 합과 같겠죠? 나도 역시 마찬가지겠죠? 나도. 자, 예. 일단 이 문제 하나 해결하고요. 아시겠죠? 이 문제 하나 해결하고요. 자, 그러면 가에서 물의 부력은 로, V. 그럼 요거 곱하기 요거죠? G. 그럼 결국 뭐예요? 로. VG니까 S 곱하기 H1. 아시겠죠? S 곱하기 H1. 자. 네, 물체에 가라앉은 부분만큼의 부피로 계산하는 거, 계산할 수도 있고, 물의 부력과 물체의 무게의 합, 즉 부력과 중력의 평형으로 계산하는 게 이 문제입니다. 아시겠어요? 아시겠어요? 자, 헷갈리시면 안 돼요. 부력과 중력의 평형으로 계산하는 문제예요. 아시겠죠? 그러면 물의 부피는 뭐예요? 물의 밀도는 로. 그죠? F는 로 VG니까, 그쵸? F는 로 VG니까. 자, 봅시다. 로. 부피는 단면적 섹션 곱하기 높이. 그러면 어떻게 되죠? 섹션 H1. 그 다음에 뭐예요? G값이죠? 이건 같더라. 뭐랑? 물체의 무게의 합과 같죠? 맞아요? 0824님? 자, 일단 다 풀고 나서 제가 질문 받을게요. 물체의 무게의 합. 그러면 A는 지금 데이터가 안 나왔으니까 일단은 weight A. 자, 그럼 FA로 갑시다. 헷갈리니까. 자, FA, FA, FA 플러스, 자, 그 다음에 B. B는 로 V, 로 G V죠? 로 G V, 로 G V, 로 G V. 오케이? 로 G V, 로 G V. 자, 로 G, 아, 2로, 2로. 아, 죄송합니다. 2로 VG. 자, 지우고 갈게요. 2로 VG. 자, 2로 VG, 2로 VG. 근데 보세요. 잘 보세요. 자, 똥냥꽁냥님 어서 오십시오. 똥냥꽁냥님 어서 오세요. 여기 FA는 보세요. 여기나 여기나, 여기 있을 때나 여기 있을 때나 FA 값은 가와 나가 동일한 값이기 때문에 얘는 빼줘도 돼요. 이렇게. 이거 생각 안 해줘도 돼요. 어차피 여기 계산할 때도 마찬가지잖아요. 그쵸? 그쵸? 같기 때문에 빼줘도 됩니다. 그럼 봅시다.
일단 SH1이라는 녀석을 구해낼 수 있겠네. 왜요? 요거 요거 사라지겠죠? 요거 요거 사라지겠죠? 요거 요거 사라지겠죠? 자, 그럼 1, 2 옵니다. 자, 1, 2 옵니다. 그럼 가의 데이터 값에서 SH1은 2V 값이 돼요. 그렇죠? 2V 값 되죠. 오케이, 2V 거야. 네. 오케이, 2V 값. 자, 그러면 이 녀석은 뭐예요? 아, 이 녀석은 계산할 필요도 없어. 이 녀석은 계산할 필요도 없어요. 왜요? B가 갖고 있는 부피가 V잖아요. B가 갖고 있는 부피가 V잖아. V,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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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 그러면 퐁당 빠졌으면 아르키메데스의 원리에 의해서 당연히 요 녀석하고 이 면적 섹션하고, 즉 섹션 보세요. 섹션 곱하기 H2 값은 아르키메데스의 원리에 의해서 얘가 갖고 있는 부피만큼 늘어났을 거야. 따라서 뭐예요? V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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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죠? V죠? 아, 그럼 됐네. 자, 이제 갑니다. 이거 되게 쉽게 끝났어. 오케이. S, H1-SH2 값은, 자, 2V-V죠. 오케이. 자, 그 다음에 뭐예요? S, H, A, 묶자. H1-H2 값은 묶어랬죠? 그러면 이거는 V죠. 따라서 여러분들, 이 문제는, H1-H2 값 물어본 거니까 H1-H2 값은 S분의 V. 요것이 정답이죠. 오케이. 이해가시죠? 여기에서 핵심은 얘가 이렇게 내려왔으니까 네가 뜬 만큼 너가 여기 있을 때 얘는 한 이만큼 됐겠구나. 그럼 너가 부피에 지대한 영향을 주겠네? 아, 그러면 그거 어떻게 구하지? 이 함정에 빠지면 큰일 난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이 함정에 빠지면 큰일 나요. 부력과 중력의 평형으로 문제를 풀어줘야 돼요. 아시겠죠? 부력과 중력의 평형으로. 그러면 결국은 부력과 중력의 평형으로 문제를 풀어줘야 되는 거기 때문에, 오케이? 이 녀석은 배제돼도 상관없다는 거예요. 간 안 하나 똑같은 무게니까 배제돼도 상관없다는 거예요. 아시겠죠? 오케이? 오케이? 이해 가세요? 자, 우리 그 1234님은 중학생이시기 때문에 이거, 모르시는 게 당연하고요. 모르시는 게 당연합니다. 근데 안 들어본 거하고 들어본 거의 차이점은 분명히 있으니까. 그쵸? 들어보시면 됩니다. 로브이, 로브이. 그래요, 그래요. 너는 그럼 완전 배제, 무시돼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얘한테, 보세요. 그래서 얘한테 데이터를 안 준 겁니다. 무시되는 거니까. 아시겠죠? 자, 녹화만 잠시 끊고요. 오케이? 그래서 부력과 중력의 평형으로 문제를 풀어주시면 이렇게 정답이 나옵니다. 아시겠죠? 자, 이해 안 가시는 부분은 카톡으로 저한테 주십시오. 아우, 별풍선 2개 감사합니다. 꼭 주세요. 아시겠죠? 자, 지금까지 BJ scimath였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